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충청남도는 지난 16일 도청 대회의실에서 양승조 지사를 비롯한 정책자문위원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충남 양극화 대응 정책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정책 토론회는 충청남도가 추진 중인 양극화 해소 대응 방안을 수립하는 과정에서 전문가의 의견을 청취하고 정책 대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토론회는 성경륭 경제인문사회 이사장의 불평등의 현황, 원인, 대책 주제의 기조 강연을 시작으로 양극화 대응 전략 수립 상황 보고, 종합토론 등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양승조 지사는 최근 양극화 문제는 경제 분야를 넘어 모든 영역으로 확대 재생산되고 있다며 2016년 기준 한국 상위 10% 소득 집중도는 43.3%로 미국을 제외한 선진국보다 매우 높은 수준에 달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양극화는 우리 사회의 통합을 저해하고 기회와 동기를 빼앗고 있다며 양극화 해소는 성장과 분배를 동시에 이루고 국민 삶의 질을 높여나갈 절체절명의 과제이기 때문에 선도적인 방안이 심도 있게 논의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